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요 나와 있는 YG 플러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YG 플러스 진짜 연속으로 미친 랠리 뽑으면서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도 조금 특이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어차피 여러분들 궁금한 거 하나잖아요. 이거 더 갈 수 있냐 없냐 이런 것들, 내 대처 어떻게 해야 되냐, 내 익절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게 궁금하실 거니까 그런 것 좀 빠르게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뭐 이슈야 당연히 있죠. 뭐 이 정도 상승 나오는데 이슈도 없이 재료도 없이 만들 수는 없죠. 이 YG잖아요. YG이기 때문에 당연히 음원, 음반 이런 것들과 관련이 되어 있는데, 이번에 지금 이 블랙핑크의 로제의 또 신곡인 이 아파트가 엄청난 또 인기를 끌고 있더라 그래요. 뭐 사실 당연히 음원, 음반, 엔터 이런 기업들은 당연히 이슈가 나올 만한 게 뭐가 있죠? 뭐 새로운 이 인기 슈퍼스타가 새로운 음반을 냈다 이런 것들이란 말이죠. 뭐 비슷한 걸로는 게임주 이런 게 있죠. 게임주도 뭐야? 신작 냈는데 엄청 인기몰이한다. 이런 것들이 올릴 수 있는 요인이란 말이에요. 각 업종마다 이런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 YG 같은 경우에, YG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런 이슈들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고, 또 블랙핑크는 또 우리나라 또 K-팝에서 한 획을 긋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강한 부각을 좀 받으면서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날이면 날마다 오는 이슈가 아니죠. 이것도 한번 음반 나오고 나면 또 한참 동안 안 나오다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번 이 이슈와 함께 한번 강하게 몰아치고 있는 거고, 당분간의 이슈를 가지고 계속해서 모멘텀을 좀 만들어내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 좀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좀 같이 체크하시고, 재무도 보면 뭐 말해서 뭐합니까? 뭐 지금까지 최근이라고 표현한 게 2017년도까지죠. 이때까지는 솔직히 좀 별로였지만 그 다음에 흑자로 바로 전환시키면서 엄청난 매출의 성장. 요즘 뭐 K-팝뿐만이 아니라 뭐 K-푸드까지 날리고 막 삼겹살 사람들 외국에서 엄청 자꾸 막 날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K 열풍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는 상황에서 당연히 뭐 가장 굵직한 게 K-팝이었고, 그 중에서도 이렇게 강한 모습들 보여주면서 매출액도 엄청나게 증가세 보여주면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다 흑자폭으로 잘 돌려놓고 움직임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이 주식이 아무리 재료를 가지고 상승을 만든다라고 해도 기본 근간도 없고 싹수도 없는 놈을 만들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이 이슈를, 이거 올라가는 걸 판단을 할 때 얘가 그냥 단순하게 일회성으로 소멸되는 이슈냐, 그리고 그냥 뒤가 아무것도 없고 실체도 없는 상황에서 이슈만 가지고 올리는 거냐 아니냐를 판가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물론 이슈도 좋아서지만 재무도 좋아서 이 부분을 여실없이 딱 반영을 시켜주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거 거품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이거 오히려 상승 나오고 있는 건 이런 부분까지 같이 반영시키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라 단순한 거품이라고 보기는 거리가 멀고, 이런 부분 같이 반영시키면서 우상향 곡선 장기적으로 잘 그려나갈 수 있는 모습들을 좀 그려주고 있는 거지 않은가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어서 요 재무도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무 여기까지 보고 이제 흐름 넘어와서 볼 건데, 여기서 어쨌든 강력하게 좀 슈팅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근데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요, 사실 지금 하락 파동은 이제 돌파하는 거잖아요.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 원래는 이거를 한 방에 이렇게 넘기는 이 V자로 막 미친 듯이, 그러니까 랠리로 그냥 떨어지다가 팍 진짜 역주행 있죠. 약간 자동차로 치면 그런 거예요. 이 후진기어에다가 딱 놓고 악셀을 밟고 있다가 그 다음에 우리가 다시 전진을 하기 위해서 드라이브로 가려면 속력을 다 멈춰놓고 드라이브로 바꾼 다음에 원래 가야 이게 정석이잖아요. 그냥 막 밟고 뒤로 가고 있다가 그냥 그대로 브레이크 살짝 밟고 드라이브로 바꾼 다음에 팍 바꾸면 어떻게 돼? 자동차 바로 그냥 박살나버리죠. 그래서 원래는 이 그림이 정말 안 나옵니다. 이렇게 V자로 가는 그림이 정말 안 나와요. 제가 약간 과장이라고 하면 과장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과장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1000개 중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가는 건 하나가 나올까 말까요. 그래서 이 확률을 뚫고 지금 만들고 있는 상황에서 약간 얘는 굉장히 적은 확률이 터지고 있는 상황이지 않은가라고 보고 있어요. 어쨌든 근데 터졌기 때문에 이 흐름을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이고, 여기서 오늘 조금 더 특이한 게 뭐냐면 어제 보면 진짜 미친 거래량이 뽑혔거든요. 어제 미친 거래량 뽑혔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도지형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이 거래량이. 이 도지형으로 나왔다라는 건 어쨌든 힘의 균형이 맞을 때 도지형이 나와요. 그리고 도지형은 보통 변곡 직전까지 올라오고 있으면 도지형이 나오면 보통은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반대로 떨어지다가 도지형이 나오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져요. 여기서 가장 변곡의 신호를 잘 나타내주는 게 이런 도지형 모양새거든요. 이 도지형을 만들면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사실 한번 누르지 않을까라고 봤는데 오늘 추가타를 뽑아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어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이 꼬리가 만들어졌다라는 건 매물이 여기에 이마만큼 있었기 때문에 꼬리가 만들어진 걸 거 아니에요. 이 엄청난 거래량을 쏟으면서. 근데 원래 같으면 이게 또 내려갔다가 하는 반응이 훨씬 확률이 높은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보시면 어제 이 꼬리 막힌 봉 있죠. 막힌 자리 있죠. 가격까지 보여드릴게요. 가격으로 치면 고가가 5,730원이란 말이에요. 어쨌든 이 5,730원까지 올라간 다음에 이 꼬리가 달린 게 어쨌든 여기서 매물이 나왔다는 얘기고 그 매물량이 이만큼 많다는 얘기야. 근데 이거를 추가로 밑으로 안 밀고 오히려 오늘 어때요? 종가로 이것까지 제껴버렸어요. 종가로 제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함축하거든요. 어제는 이렇게까지 힘을 많이 쓰면서 이 미친 듯이 힘을 쓰면서 실패를 했던 걸 오늘 오히려 여기서 돌파까지 종가로 만들어냈다니까요. 이 매물을 다 잡아먹고도 힘이 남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통 올라갈 때 이렇게 이런 큰 거래량 움직임들을 한 번 더 잡아먹는 움직임이 나오면 계속 연타로 칠 가능성들도 충분히 열리거든요. 근데 YG 플러스가 이번에 완전히 그냥 축제 열었습니다. 제대로. 여기서 이걸 만들고 이 잔뜩이나 바로 V자로 한 방에 끌어올리는 그림의 확률도 적은데 이 미친 거래량을 뽑아놓고 나서도 이거를 종가로 제껴버리는 게 나왔다라는 건 나 여기서 끝내고 싶지 않다라는 거를 내비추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YG 플러스 그냥 여기까지 적은 확률 다 뚫은 김에 한 번에 한번 보내보겠다라는 의지도 지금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원래 같으면은 사실 여기서 조금 잘라주는 게 좋긴 한데 조금 더 기대하시면서 수익 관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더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물론 여기서 상황이 바로 바뀐다면야 정리를 해야 되겠지만 확률적으로 지금 이 적은 확률을 뚫고도 힘이 남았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끌고 가는 것도 우선 지켜볼만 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까지 끌고 왔다면 얘의 목적은 하나일 것 같아요. 여기에 있던 이 신고가 라인까지 한번 도전시켜보고 싶다라는 의미로 내비추고 있습니다. 확인하고 봤었을 때 여기까지 지금 도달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까지 지금 뽑고 이 적은 확률들 두 개를 다 뚫어버리고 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잔뜩이나 원래 얘는 이렇게 수직 상승이 잘 나오는 타입의 종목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도 있지만 여기까지 뽑았다면 의도상 더 보내서 10,000원까지 이 신고가 라인까지 어떻게든 한번 터치해보고 싶다라는 의지를 강력하게 내비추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큰 흐름상 보시는 분들은 10,000원까지는 우선 기대를 한번 하시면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만 사실 이게 어쨌든 거래량이 크게 뽑히고 나면 크게 크게 터진 자리들을 보면은 이게 뒷심은 좀 딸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실질적으로 저기까지 도달시킨다라고 하더라도 돌파까지는 솔직히 좀 어려울 거예요. 개인적으로 제가 봤었을 때 어쨌든 거래량이라는 건 힘이고 힘을 이미 뽑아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를 돌파하려면 더 큰 힘을 필요로 하게 되는데 사실 그 확률은 진짜 낮거든요. 뭐 잔뜩이나 낮은 확률을 돌파하고 오긴 했지만 여기까지 연타로 뽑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래서 이미 힘을 쓰면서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 보통 박스권으로 연결되거나 약간 빠지는 그림들이 나오는 경우들이 좀 많이, 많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10,000원 이상까지 한 번에 노리는 거는 사실 권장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힘은 분명히 좀 풀릴 거고 한 번에 돌파는 안 나올 거예요. 여기서 눌러줬다가 뭔가 다시 그림을 만들고 가면 같이 한 방에 10,000원 이상을 돌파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우선 최종 목적지는 전 당분간은 10,000원 정도까지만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000원까지만 놓고 보시고 올라오면 익절할 준비하시고요. 바로 연타 칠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게 변수라는 것들이 항상 발생하잖아요. 뭐 아무리 적은 확률을 뚫었어도 무조건 100%라는 건 이 투자 시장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뭐 시장이 꺾이는 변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얘가 도대체 뒷심이 딸려서 못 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생겼을 때 중요한 라인들을 잡아들였을 때 대응도 할 줄 알아야 되니까 그건 어떻게 봐야 되냐면 어쨌든 이 거래량이 이만치 여기서 이 도지장 만들면서 몰려왔다는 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라인이 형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이걸 돌파를 했기 때문에 전 추가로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혹시나 변수가 발생했었을 때 잘 봐요. 여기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데 만약에 얘가 조정 좀 줘도 돼. 줘도 되는데 만약에 이 밑으로 4,500원 밑으로 꺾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경우는 꺾이게 되면 여기에 들어온 이 엄청난 양의 사람들이 싹 다 물려버리게 되는 거예요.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 마음이. 우선 1차로 투매가 나오겠죠. 투매 나오고 나중에 올라가려고 해도 이 엄청난 물량이 다 물려버렸잖아요. 여러분들 봐봐요. 5,500원에 막 들어갔다가 3,000원까지 떨어져서 반토막 나는 거 봤어. 내가 2천만 원 투자했더니 마이너스 1,000만 원 떠 있는 거 두 눈으로 봐버리고 나면 사람 마음은 바로 바뀌어요. 내 본전만이라도 찾고 싶다고 바로 바뀌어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올라와도 이거 소화해줘야 돼서 시간이 엄청 길어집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어디까지 버티셔야 되냐면 4,500원까지 버티셔도 돼요. 이거 그냥 그대로 가는 움직임 기대하시면서 10,000원까지 보시면서 여기서 좀 흔들더라도 4,500원까지는 버티셔도 됩니다. 근데 이 밑에 깨지면 이건 이제 결국 끝났다라는 거예요. 이 파동 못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추가로 이 단기 파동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디 안전벨트 걸어놔야 돼요.
다른 건 몰라도 4,500원은 절대 뚫리면 안 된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4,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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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00원은 죽어도 뚫리면 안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라고요. 안 뚫리는 선에서 뭐 홀딩을 하든 익절을 하든 지지고 볶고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이건 상관없어. 4,500원 깨지면 무조건 던지고 나와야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동성도 크니까 나 요거 떨어지는 것도 마음이 견디기가 좀 힘들 것 같으면 지금 자리에서 어쨌든 거래량이 터지는 신호는 분명히 나와 있으니까 그냥 분할 익절, 리스크 관리상 하는 거거든요. 더 못 올라갈까 봐가 아니에요. 상황이라는 건 항상 급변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상 용이에요. 분할 익절을 해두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분할 익절 하실 분들은 조금 떨어지는 게 겁나면 분할, 뭐 진입가가 안 좋으신 분들은 다시 마이너스 돌아설 것 같으면은 이런 자리들 분할 익절이라도 좀 챙겨 놓으면서 리스크 관리 해두시고 나머지 물량 4,500원 안 뚫린 선에서 무한 홀딩 하세요. 무한 홀딩 하시고 그 다음에 흔들어주고 안 깨지고 가주면 결국 아까 봤었던 저 신고가 라인 근처인 10,000원까지는 도달할 거거든요. 넘어가면 10,000원까지 끌고 가시면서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대응하는 방식도 다 설명드렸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